나는 비위가 좋다. 나는 비위가 좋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베스킨라빈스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에 햇반에 비벼먹는 먹방을 할 거예요. 이유는 지각 혹시 하면 민트초코에 밥을 비벼 먹겠다고 공약을 건 적이 있는데 지각을 했던 날이 있었거든요, 과거에. 거지 같은 치약 아이스크림을 왜 먹는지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부류인데요. 한번 치약에 밥을 맛있게 비벼 먹어 보겠습니다. 와. 자, 이제 준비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숟가락 2개. 숟가락 2개인 이유는 잘 비빌 때 필요할까 해서 2개를 준비했고요. 그리고 미리 데워둔 햇반. 너무 뜨거워서 아이스크림 다 녹아버릴까봐 데운 지 한 1분 됐습니다. 별로 안 됐기 때문에 개 따뜻합니다. 슬프네요. 드라이 아이스. 파인트, 생각보다 파인트가 크지가 않네요. 귀엽다, 야. 저는 딸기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. 거지 같은 치약 아이스크림 좋아하지 않는데 오늘 맛있게 먹어볼게요. 참고로 오늘 하나도 안 먹었기 때문에 제가 속이 아예 비어있는 상태인데요. 다행히도 개워낼 것이 없을 것 같네요. 아이스크림 빼고. 다행이죠? 그러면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섞겠습니다. 이거 먹고 한번 비벼볼까요? 이것은 아주 맛있는 비빔밥이에요. 놀라지들 마세요. <laughs> 민트초코 비빔밥, 자, 시식해보겠습니다.
여러분 이거 먹을만 하지 않고요. 개 같아요. 그냥 따로 놀아. 그러니까 민트 향이 나는 단물에 축축 절여진 밥알들을 하고 초코맛하고 따로 놀면서 밥이 알갱이가 알갱이 알갱이 씹히면서 근데 따로 놀아요. 이렇게 확 따로 놀아. 생각보다 이렇게 잘 섞이지 않네. 따로 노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근데 비주얼은 아주 구역질이 나는 그런 비주얼이에요. 오. 나는 비위가 좋다. 나는 비위가 좋다. 나는 다 잘 먹어요. 맛있어. 이건 새로운 음식이야. 해외 음식이야. 민초 밀웜 무침이면 탄단지 영양 밸런스 쌉 가능이라고요? 민초를 빼면 안 될까요? 밀웜 무침이 낫지 않나요?
밀웜 무침이 낫지 않나요?
아, 진짜 나 너무 힘들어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. 아, 막 벌레 씹는 느낌이야. 이 밥알이랑 하나도 안 어울려. 밥 마지막 한 입만 먹을게. 안 먹을래. 아니야, 한 입만 먹을게. 벌칙이니까. 아, 씨. 그만 먹자. 아니, 진짜 개 같아. 그냥 진짜 토할 것 같고, 그냥 토할 것 같아. 그냥 토할 것 같아. 으, 씨, 이거 좀 누가 덮어놔.